이게 환승연애지. 이게 환승연애야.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게 이거야, 이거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환승연애 십육 화 가지고 왔습니다. 가보시죠. 아, 현지씨는 몇 시에 주무시는 거예요 도대체? 승용은 뭐해?
자니 지금?
어, 자야지.
잘 시간이에요 지금.
잠깐 얘기 좀 할래?
또? 자요 좀.
말할 걸 좀 적어왔었는데
<laughs> 아니 뭐 인터뷰예요? 뭐 말할 걸 적어.
뭐냐면
진짜로? 진짜로 보면서 읽네?
사실 우리가 다운 이렇게 튀어나오면
음, 승용씨 참 애견스럽다.
헤어지고 나서 기분이 어땠냐라고 했는데 오빠가 거기서 이제 해방감을 느꼈다라고 얘기를 한 순간
근데 이거는 현지씨 입장에서는 뭐 충분히 실망할 수도 있지. 나랑 헤어졌는데 해방감을 느껴? 근데 또 승용씨 입장에서는 현지씨가 엄청 감정적인 사람이라서 힘들었을 수도 있어.
지울게 지울게
<laughs> 노래 참 좋아해.
심심하잖아.
난 나랑 있을 때만 그런 줄 알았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분 저기 관람차에서 블랙핑크 노래도 부르셨어요.
너 있었어 혹시?
왜?
난 없, 없는 줄 알았어.
음. 공기가 어색하긴 하네.
없었을 수도 있지.
유식 진짜 관심 없는 거 티난다 이제.
가장 큰 무기.
처음이랑 완전 달라. 이게 둘 참
상추 뭐 이런 것도 하는
그림 너무 예쁜데.
응.
근데 이게 환승연애라서 그렇지 만약 이게 연프였으면 열심히 응원했을 것 같아. 이 사람들 다 그냥 연프나 나오지 왜 그 ex들 이렇게 데려와가지고 괜히 욕만 먹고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진짜, 아, 진짜 어떡하지?
이 둘은 진짜 큰일이 있지 않은 이상 최종 커플 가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냥 와, 계속 그래서 말도 응.
초밥 직접 만들 거야.
우리 우리 민화 데이트구나.
오,
먹고 그냥 직접 면까지 다 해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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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좋아.
어, 초밥 우동이
아, 그건 알았어, 되게.
우진 좀 잘해봐. 아, 지연은 아니야.
테라스에서 놀고.
어, 왜 이렇게 다운돼 있어?
내가?
응.
아니야, 전혀. 난 저,
다운, no no.
다운!
어, 거리가 너무 예쁘지 않아?
No no!
응.
아, 근데 진짜 일본에서 느낀 건데 일본 거리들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좋았어. 그리고 일본 사람들 너무 친절해. 약간 사람들이 좀 텐션이 up돼 있는 느낌이고 좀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마 맞춰봐.
응.
잘 어울려. 민경 되게 잘 어울린다.
어때?
귀여워.
완전 지금.
어, 약간 생각해보니까 나도 약간 비슷한데?
이거 맞
나도?
유식이 오빠랑 같이 마카롱을 만들러 갔던 적이 있거든요. 유식이 오빠 생각이 더 많이 났어요.
근데 이렇게 구 년 이렇게 십 년 이렇게 만나버리면 조금 힘들 것 같긴 하다. 이거 보면 내가 그 사람의 그림자를 지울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나는 지울 수 있어요. 난 임예상이니까. 근데 참 웃긴 게 뭐냐면 내 돈 내고 내가 면을 <laughs> 만들어서 내가 해먹는 그런 거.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만들
참 어떻게 생각해보면 좀 웃기지 않나요? 내가 돈 내고 내가 만들어 먹는?
누구야? 진짜 마음을 좀 확 확실히 정해서
지연 언니를 진짜 잡고 싶다. 음.
아,
내가 그렇게 함으로써 나가서 후회가 없을 것 같아서 확고히 정했어.
아, 어구, 아, 우리 민호아. 아니, 우진 결국 지연이야? 그래. 그래. 지연 하세요. 지연해. 민호아, 그냥 그 시즌 원의 코코 언니처럼 그냥 멋있게 아무것도 선택하지 말고 끝내자 그냥.
뭐든 잘 됐으면 좋겠다. 진짜로.
그럼. 근데 나는 뭔가 확실한 거는 오빠랑 같이 있었을 때가 재밌었어. 제일 편하고.
민경은 멤버 중에 제일 어린데 제일 단단하다, 사람이. 멋있어.
누가 이렇게 훨씬 작아.
유식은 확실히 다르다, 지현이랑 있을 때보다. 잘 어울려. 키도 크고 둘 다. 저 시계 까르띠에인가? 어, 탱크맨 나도 갖고 싶다. 야, 이거 만든 거 끼고 다니는 거 민경이 보면 눈물 흘리겠는데 이거? 에이, 우리 민화. 어? 여기다 낀다고?
잘 만들었다.
뭐 여기다 낀다고 둘 다? 여기다가?
잘 만들었다고?
아, 이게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몰라요? 허허.
현지는 우리 둘이 친하게 지내는 거 진짜 싫어할 텐데.
근데 딱 이거 보면 딱 느껴지는 게 뭐냐면 이번 환승연애 현실을 보여주는 것 같아. 어떻게 X가 같은데 이렇게 친하게 지낼 수 있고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지?
저는 저는 그 모습 참 많이 보고 수줍어하고 약간 이런 거. 어떻게 저렇게
아니, 이런 데서 공감대를 형성하냐고. 아니, 나 되게 열려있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분들 보면서 참 작아진다 내가.
백현이는 윤영이.
확실히 이제 현지는 유식이구나.
그렇게 골라준 게 정말 음 기분이 이상하더라고.
아니, 야, 백현아, 너 하나만 해. 너 뭐 어떻게 윤영 갈 거야? 뭐 현지 갈 거야? 너 지금 너 지금 애매해. 지금 윤영한테 갈 거면 현지 그냥 신경 쓰지 마. 더 이상. 그 팔 비비기 이것도 그만해. 진이야 뭐야. 뭐 램프에서 진이 나오겠어.
윤영이.
윤영이? 이 사람들 또 스탠스 또 애매하게 나가네. 우진한테 뭐 마음 있는 거야 그러면? 뭐야?
데이트 상대를 민경이를 해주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서.
뭐 내가 갖긴 싫고 남 주긴 싫다 이런 마인드인 거야? 뭐야?
윤영 언니.
윤영한테는 죄송하지만 거의 짬 맞는 것 같은데? 내가 윤영이면 좀 기분 안 좋았을 것 같긴 해.
민경이로 했습니다.
그래, 지현 내가 봤을 때 지금 그거 사랑이야. 원규랑 하는 싸움 다.
질투인 것 같아요.
맞아, 내가 봤을 때 질투인 거야. 그냥 사랑인 거야 내가 봤을 때 아직.
내가 아는 지
근데 참 이해할 수 없는 게 여성분들은 본인은 원하는 사람 해달라고 하고 남자들은 원하지 않는 친구들 해주고, 이게 좀 아쉽긴 하다. 또 라면, 또 라면, 또 라면. 아, 뭐 라면집 사장님이냐고요 진짜로. 아, 라면 못 먹어서 죽은 귀신이 붙었나. 뭐 너와 함께 라면 뭐 이런 거 바라는 거예요 지금?
설마 뭡니까 이게? 와! 야, 지연, 내가 이러다 지연 우진한테 가겠다. 울며 겨자 먹기 하면서. 너야? 누난 내 여자니까. 누난 내
궁금한 거지. 뭔 생각으로 했을까?
그걸 모르겠어.
사랑이라고 그거.
자기 따지려고 그걸 그렇게 썼겠어.
왜 보냈는데 그러면?
난 미련이 있으니까.
그래, 둘이 사랑이다.
자기의 행복을 빌고 내 행복은 왜 안 비냐?
그것도 맞긴 하지.
지금 약간 너가 신경도 안 쓰다가 끝나니까 날 신경 쓰는 느낌이잖아.
그치, 원규는 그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지.
끝나기 전에 신경을 쓴 거지, 타임라인으로 따지면.
아니지. 지현이 만약에 유식이가 나한테 계속 직진했으면 유식 계속 갔을 거야. 근데 그 기미가 이제 점점 안 보이기 시작하니까 원규한테 튼 거고.
유식이가 현지 언니한테 마음이 있다고 하면 얼마든지 보내는 줄 수 있는데 모르겠어.
뭔 소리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뭔 소리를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이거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미안해, 진짜로.
너는 그 문자로 걔가 너한테 보낸지 확인을 한 다음에 방향을 정하고 싶었던 거야.
맞아, 나도 이렇게 생각해요, 이거는.
아니야, 넌 오늘도 문자를 보낸 건
오늘 문자는 유식이에게 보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
아, 머리 아파, 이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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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X의 데이트 상대를 정해주는 문자를 보내기로 한.
그냥 너는 그냥 너는 유식이랑 연결이 되면은 되면은 좋고 내 해방은 놓고 싶고였던 거야.
팩트! 아니, 비지엠 뭔데? 아니, 뭐, X를 두 명 데려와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서 무슨 비련의 여주인공을 만들고 있어. 이거 만약에 환승연애가 아니라 불량연애였죠? 지금 승용이랑 백현 지금 주먹다짐하고 있어. 아! 내 아니 그래! 내 아니 그래! 이러면서 야메로! 어, 이 언니 지금 백현 X룸 들어간 거랑 똑같은 건데 지금? 이 스탠스가? 근데 보니까 현지가 백현한테 엄청 약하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여자는 X에게 약하고 남자는 새로운 여자에게 약하다. 딱 현지씨 보면 그 말이 맞아요. 뭔가 이 백현에 대한 마음이 엄청 깊은 것 같아.
마음에서도 없다고.
제가 마음에 없다고 말을 했어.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이게 뭐가 중요한데 도대체 지금.
없다고 언제 말했어?
아니 너 백현, 너 지금 윤영이랑 엄청 잘 돼가고 있고 현지, 유식이랑 엄청 잘 돼가고 있어. 뭐가 중요해 지금 이게. 내 친구 백현아, 호랑이, 호랑이 클럽, 너 지금 이런 거 이제 그만하고 지금 그냥 윤영이랑 잘해봐.
그래서 내가 여기에 온 이유는, 응? 그 너한테 정확히 물어보고 싶은 거야. 왜냐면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왜 마음을 정했냐?
왜 물어봐?
난 이게 궁금해.
왜 궁금해?
근데 왜 궁금해, 너가?
왜 궁금해 백현아? 너 만약에 현지가 지금 너한테 마음이 있다 그러면 너 지금 윤영 진짜 내비두고 너 현지랑 잘해볼 거야?
궁금해서 물어보려고 하는 건데 왜 내 마음을 또 말을 해.
어, 너 마음이 중요하다니까?
이건 또 뭔 소리야? 난 너 마음이 중요하다니까? 그럼 자, 그럼 현지씨, 그러면 백현이 또 난 이제 너야. 그러면 현지씨도 유식이 이렇게 쳐내고 지금 백현 만날 거야? 이게 뭐야? 아이고, 또 이렇게 잘 푸니까
코에게 좋아하지만 첫눈 이상이 너라고.
또 좋다.
아, 진짜. 아, 뺏겼어.
둘이 무슨 사랑을 했던 거냐 도대체.
끼다니. 어, 백현.
아휴, 슬프네 뭔가.
다음 생에 만나자.
다음 생이야. 지금 만나면 되지.
다음 생에 내가 박현지로 태어날게. 너가 선택하면 잘. 그럼 한번 다시 만나봐.
아, 슬프긴 하네. 또 애절하다. 내가 든 생각은 이거예요. 현진이랑 백현은 지금 이미 호감 가는 상대가 생겨버려서 둘은 정말 미련 있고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 감정을 조금 묻어두려고 하는 것 같아. 그게 정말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이게 타이밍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사랑에 있어서. 그 타이밍이 서로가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요. 뭔가 서로의 아픈 손가락인 것 같은 느낌이야.
그냥 저 말고 다른 사람 만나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사랑을 했구나, 근데.
아, 아 미치겠다.
진짜 둘은 세기의 사랑을 했나 보다, 진짜로. 말이 안 돼. 이건 진짜 찐인 것 같아.